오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서는 어, 우리가 두 가지로 조금 생각해야 될 것이 나발과 아비가일이 나오죠. 나발과 아비가일의 입장에서 좀 보는 거가 있고 또 다윗의 입장에서 또 우리가 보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나발과 아비가일의 입장에서 먼저 본다면 이 두 사람의 이름이 나발은 좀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 바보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의 모습 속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은혜를 입은 자예요. 나발이. 왜 은혜를 입은 자면 그는 갈렙 족속이잖아요. 이 삼 절에 보니까 나발은 그 아내 이름은 아비가일이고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맹과 아름다우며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다. 갈렙 족속은 우리가 갈렙을 통해서 알듯이 원래는 이방인이었는데 이스라엘의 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갈렙이 어, 서게 되면서 그를 통하여 이 그 아주 귀한 땅을 허락했잖아요. 그래서 이방인이면서도 어, 하나님의 열두 족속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그들이 인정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갈렙 족속이라는 것은 전적인 은혜 속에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어, 우리에게 다시 내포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아주 소유가 많고 평안하고 잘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 나발이 한 행동을 보면 다윗이 참 말할 수 없는 아첨으로 나발한테 아마 좋은 말을 막 합니다. 하고 났지만은 이 나발은 하는 말이 십 절에 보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 다윗이 누군가를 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새의 아들이라는 것도 알고 있다는 거는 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사울에게서 도망 나왔다는 것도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종이 많다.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는 건 사울의 사위라는 것도 다 알아요. 아는데 지금 다윗의 형편과 처지가 어, 도망가는 입장에 있는 걸 알고 그가 받은 은혜, 그가 받은 그 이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받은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을 오히려 은혜를 은혜로 갚지 않고 은혜를 거만과 자만과 오만함으로 다윗에게 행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나중에 그 이 나발의 종들이 아비가일한테 말할 때를 보면 우리가 힘들 때에 오히려 다윗이 도망다니고 쫓기는 다윗이 우리의 담이 되줘서 우리를 보호해줬다는 이 말씀을 십육 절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통하여 도움도 받았다는 거죠. 도움을 받았는데 그가 도망다니는 입장이고 환경이 어려운 입장이니까 아주 오만한 행동으로 다윗을 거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인간의 얼마나 미련함인지 모릅니다. 내가 받은 은혜들이 참 많은데 환경과 처지를 따라서 자기 위치에서 그것을 망각해버리는 것들이 얼마나 미련한 자인지, 그 미련함을 하나님이 또 보여주냐면 또 그와 반대로 아비가일, 그의 아내인 아비가일을 통하여 얼마나 지혜롭게 하는지 몰라요. 다윗을 두고 나발은 다윗이 누구며 이새의 아들이 누구며 억지로 도망다니는 종도 있다 이러면서 아주 천하게 어, 취급을 했다면, 아비가일은 성경 일 년 내내 아비가일의 행동을 보면 다윗을 내 주여, 내 주여, 내 주여 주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똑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지금 똑같은 위치에 있는데 한 사람은 아주 낮고 낮은 아주 상대도 하고 싶지 않는 사람으로 취급을 했다면 한 사람은 내 주로 올려드린다. 그 내 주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써 있는가를 여러분 읽어봐서 알 거예요. 같이 읽어서. 다윗이 듣는 다윗이 민망할 정도로 내 주께서, 내 주는, 내 주께서, 이 아비가일이만 납작 엎드려서 그렇게 다윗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뿐 아니에요. 그렇게 주라고 찬양을 하기 이전에 오히려 수많은 음식과 이런 걸 해가지고 갖다가 이렇게 바치고 납작하게 엎드려서 행동을 하잖아요. 그죠? 이게 오늘 우리로 하여금 받은 은혜 받은 자로서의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그래서 나중에 아비가일은 너의 지혜로 말미암아라는 다윗의 이 고백이 나옵니다. 너의 지혜로 말미암아 내가 손에 피를 묻힐 거를 네가 막았다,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또 다윗은 그 지혜가 어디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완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나발과 아비가일을 보면서 하나님의 똑같은 은혜를 다 받아요. 은혜를 다 받는데 그의 입으로 하는 말이, 그의 입으로 하는 말이 정말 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느냐, 그러지 아니하고 그의 자신의 위치와 모습을 보면서 거만하게 나오냐에 따라서 이 선택의 모습이 완전 달라집니다. 나, 나발과 아비가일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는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선택을 받아서 아내가 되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영적으로 딱 보면 미련한 한 사람은, 다윗을 완전 무시했던 미련한 한 사람은 죽게 된다면 다윗을 내 주로 섬기며 납작 엎드려서 그를 찬양한 사람은 그게 신부가 되잖아요. 이게 영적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 무시하고 뭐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지금 나발이 말한 것처럼 꼭 그렇게 해요. 다윗이 누구며 이새의 아들이 누구며, 응? 주인에게서 억지로 도망다니는 떠나는 종도 있다 이렇게 하듯이 우리가 예수를 그렇게 말하잖아요. 예수? 그 누군데? 무슨 그가 하나님 아들이야? 당신이 하나님 아들이면 한번 당신이 거기서 내려와봐. 이게 지금 나발이 딱 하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미련하게 이야기한 자와 똑같은 예수를 보고도 그 예수를 주로 경배한 자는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어떻게 보여주느냐. 한 사람은 죽음으로, 한 사람은 신부로 택함 받는다는 거. 이게 지금 오늘 우리에게 나발과 아비가일을 통하여 주께서 또 말씀하고 있음을 또 보게 되고, 또 하나 우리가 이제 다윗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다윗이 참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 기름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와 말씀으로 걸어가는 다윗일지라도 다윗이 얼마나 그 인간적인 모습에서 어리석고 미련한 모습들이 참 많은가를 보게 됩니다. 나발한테 가서 다윗이 한 행동을 보면 참 보면 이 웃깁니다. 팔 절에 보면 소년단을 보내가지고 팔 절에 육 절부터 쭉 보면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 부하게 사는 자가 나발이잖아요. 소년단을 보내서 나발에게 너는 평강하고 내 집도 평강하고 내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라고 빌어요. 빌면서 그의 하는 말이 팔 절에 내 소년들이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래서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에게 내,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하면서 그에게 아주 그냥 나발을 막 올려줍니다.
자기 생각으로 나발을 막 올리면서 이야기해요. 그 다윗이 그렇게 나발에게 이 내가 이 사람한테는 이 정도 대접은 받을 수 있겠지 하면서 막 좋은 말을 막 해줬는데 과감하게 모욕을 당하는 거예요. 비참하게 모욕을 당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올라오는 이 모욕을 당한, 이 저 사람은 나한테 이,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에게 다 거절을 당하니까 이 감정이 쫙 올라오는 거예요. 감정이 쫙 올라와서 다윗이 십삼 절에 뭐라냐면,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무엇을 차라? 칼을 차라. 이 지금 다윗은 뭐 하냐면 지금 하나님 앞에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중이거든요. 훈련을 받고 있는데 사울에게 할 때는 이게 왕, 왕에게 있었잖아요. 사울이 왕이잖아요. 왕에게 있을 때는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손을 댈 수 없다고 철저히 말씀에 의지하여 자기를 내려놨는데, 나발이라는 한 사람에게는 내가 비유를 주고 그를 보호해주고 또 아첨하는 말을 하고 했는데 거절을 딱 당하고 무시당하니까 여기서 나, 나에게 있는 쓴뿌리가 여기서 쫙, 네가 나를 무시해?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안에서 내가 다른 사람이면 모르는데 네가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너한테 얼마나 해줬는데 너가 나한테? 이럴 때는 이게 우리 감정이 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막 이 밑바닥에서 쓴뿌리가 쫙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다윗이 칼을 가지고 오라 이러면서 자기가 스스로 판단하려고 해서 늘 하는 말이 원수를 내가 갚지 않냐고 하나님께서 갚아주기를 원한다고 했는데 내 안에서 자기 생각이죠. 자기 생각이 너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하라는 우리 이런 생각들이 딱 들어오면 여기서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아니하고 내가 왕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 되어서 우리가 정죄하고 판단하려고 하는 이 정죄하고 판단을 딱 하려는데 여기에서 하나님이 다윗이 죄를 범하지 훈련 중에 있으니까 이 훈련을 통과할 수 있도록 아비가일을 딱 개입시키는 거예요. 이게 아비가일을 딱 개입시키는 것이, 아비가일의 입에서 나오는 수많은 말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다윗을 철저하게 주로 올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 아비가일을 딱 개입시켜가지고 다윗으로 하여금 이 훈련 과정을 이겨낼 수 있도록 나중에 이것을 다윗이 고백합니다. 그 고백이 삼십이 절 이후에 나오잖아요. 다윗이.
삼십이 절 위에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한다. 하나님께서 아비가일을 나에게 보내서 나로 하여금 손에 피를 묻히지 아니하도록 막았다는 고백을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서 하잖아요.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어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다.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네가 오늘 와서 나로 하여금 손에 피를 묻히지 아니하도록 네가 해줬다. 그 지혜가 너무 놀랍다. 이 고백을 다윗이 해요. 근데 이 고백은, 이 지혜는 어디에서부터 왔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우리가 너무너무 놀라운 지혜가 나한테 갑자기 툭 올 때 이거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로부터 이 지혜가 왔다라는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다윗을 보호하시고 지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참 놀라운 것은 그렇게 하나님이 보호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그 환경과 위치에 있는 다윗도 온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늘 알아야 돼요. 내가 주의 보호를 받지만은 내가 온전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 주셔서 나를 그 위치에 있게 하는 거지 내가 뭐 어떤 재능과 뭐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그것이 또 어떻게 보냐면 나중에 이제 이 나발에 대한 이야기가 쭉 있잖아요. 나발이 이제 다윗의 소식을 듣고 놀라고 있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통하여 나발이 어 나중에 죽고 난 다음에 다윗이 뭐 하냐면 아비가일과 또 여인 한 사람 아히노암의 두 사람의 아내를 어, 얻습니다. 이 아내를 얻는 고 난 다음에 나온 사십사 절이 사울이 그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이 나와요. 이게 뭐냐면 다윗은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신세고 지금 훈련받는 신세인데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 여인을 두 명을 아내로 삼잖아요. 원래 미갈의 아내가 있는데도 여인을 두 명을 아내로 삼는다는 것은 다윗에게는 그 버리지 못하고 있는 여성에 대한 편력이 이 그 훈련 중에도 이렇게 아내를 두 명이나 맞이하는 것을 보면서 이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있어도 여전히 우리가 아직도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또 훈련시켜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은 이십육 장으로 들어가면 이제 또 이십육 장에서 다윗과 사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과 사울에 대한 이야기 또 한 번의 하나님이 더 기회를 주죠. 다윗으로 하여금 그가 있는 산에 십광야 산에 사울이 들어와 가지고 거기에서 그 진들과 함께 잠을 자고 있을 때 다윗의 이 사람 아비새가 하나님이 오늘 당신에게 준 기회다. 지난번처럼 똑같이 또 다윗의 사람들을 통해서 또 한 번 테스트를 합니다. 당신에게 원수를 당신 손에 넘겨줬다. 청하노니 이제 그냥 죽여버리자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또 다윗은 한 번 더 죽이지 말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물병과 창만 가지고 오자라고 가지고 나옵니다. 가지고 나오면서 나중에 사울하고 어, 이야기하는 중에 이 고백들을 합니다. 고백들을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또 아는 하나님이 나를 광야에서 훈련시키는 수많은 훈련 중에 하나가 용서하는 훈련입니다. 사람을 용서하는. 나는 나는 억울한데 그가 나를 너무너무 힘들게 해가지고 우리 안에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광야에서 훈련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용서입니다. 너희가 용서한 것처럼 나도 너희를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잖아요. 이게 내가 그리스도의 이게 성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리스도의 성품의 첫 번째는 용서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지 않았다면 누구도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로 선택함을 받고 훈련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는 것이 용서예요. 용서. 이 다윗도 지금 이것을 훈련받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이라는 한 인물, 나, 나의 어떤 행동과 아무 상관없이 오해와 왜곡으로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것이 나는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수차 보여줘도 사울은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할지라도 용서 안 하는 거예요. 그 용서의 마음을 지난번에도 한번 사울을 살려주면서 나는 당신을 죽일 마음이 없다. 왜 나한테 그러냐 해가지고 사울이 마음이 찔려가지고 막 이렇게 했는데 내가 안 그러겠다고 너는 나보다 낫다라고 한 사람이 또 여전히 사람들을 삼천 명이나 데리고 다윗을 또 죽이려고 오니 이게 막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이해가 안 되면 사람이 그렇지 저거 뭐, 뭐 죽여버려야지 이거는 끝나 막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왜 똑같은 일을 또 반복해서 다윗 앞에 또 뜩 내려놓냐면, 그가 그리할지라도 네가 용서할 수 있냐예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뭐냐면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이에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것. 그래서 힘든 거예요. 나의 선악의 지식의 판단으로 있으면 어떻게 용서가 되겠어요? 선은 선이고 악은 악이고 반드시 이거는 정죄해야 되죠. 근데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은 하나님은 우리를 일흔에 일곱 번까지도 용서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 용서를 배우게 하는, 광야에서 무엇? 용서 배우도록. 도저히 저 사람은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용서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니까. 어떻게 저렇게 행동, 어떻게 남편이 저렇게 행동할 수 있지? 남이면 이해가 돼. 남편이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어떻게 아내가 저럴 수가 있지? 이게 그냥 가족이 아니고 원수야. 왜 우리 그러잖아요? 성경에 말씀하셨잖아요. 원수가 다른 데 있지 아니고 집안에 있다고. 원수예요, 원수. 나를 그렇게 아프게 찌르는 사람은 가족이에요. 남들은 그렇게 안 해요. 남들은 안 보면 그만이니까. 근데 가족은 나를 그렇게 찔러요. 왜 그렇게 찌를까? 나의 선악의 지식의 판단으로 자기가 가면을 쓰고 있는 것을 발가 벗기기 위하여 있으니까 나한테는 원수죠. 남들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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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는데 가족은 절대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나한테는 원수와 같은 자야. 그런데 그 원수와 같은 자를 하나님 어떻게 사랑하라 했잖아요. 이게 뭐냐면요, 그 사랑의 기본 단계가 용서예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거기에 와 있는 거예요. 그 훈련의 단계에 딱 와 있는 거예요. 우리 다 그래요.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을 용서하는 단계, 이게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신부로 인도해가는 하나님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오늘 그로 통해서 용서에 들어갑니다. 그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십일 절에 보니까 이십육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용서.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야 된다는 걸 아는, 알면서 그가 어떻게 그거를 다른 사람을 통하여 용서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거예요. 나는 용서했는데 다른 사람이 대신 어떻게 해주길 바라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그를 해야지 못하고 물과 창만 가지고 가자라고 이 용서를 실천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이십일 절을 보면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기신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범죄하였다. 오히려 상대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용서는. 용서는 상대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내가 너 이랬지 저랬지 이렇게 지적하는 게 아니고 나의 용서의 삶을 실천하는 걸 보면서 오히려 상대방이 내가 잘못했다, 내가 범죄했다라고 상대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 그래야만 그도, 그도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잖아요. 내가 기회를 줘야지 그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죠. 그러니 나의 이 용서함은 나, 내가 용서의 삶을 실천함과 함께 상대방도 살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를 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뿐 아니에요. 용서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그러니 그렇게 하니까 사울이 다윗에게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라고 사울이 이야기하잖아요. 나는 상대를 용서해서 그것을 실천하니까 상대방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나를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용서는. 용서는 나를 회복시키는 열쇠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용서의 단계를 훈련시키고 있는데, 이 용서의 단계의 훈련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뭐 하자는 거냐면 나를 회복시키게 하는 반드시 나를 회복시켜야지 그 다음 하나님의 단계가 나아갈 수 있잖아요. 그것은 네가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용서할 때에 그것이 진실함으로 다가가고 실천을 하면 상대도 회개도 할 뿐 아니라 너의 삶도 회복된다. 이 회복의 삶이 다른 데 있지 않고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삶을 사느냐.
이게 사랑이잖아요. 사랑의 기본 배경은 용서예요. 용서하지 아니하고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훈련을 시킨다. 그래서 이 용서함을 나에게 훈련시키기 위하여 이 다윗은 크게 당한 이 사울을 통하여 훈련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몸서리칠 만큼 힘든 사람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몸서리지 마, 생각만 해도 이름조차도 떨먹이기 싫을 만큼 몸서리치기 힘든 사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훈련을 시키려고 한다? 용서의 훈련을 시키려고. 근데 네가 그 용서의 훈련을 네가 잘 실천하면 상대도 회개의 기회를 받을 뿐 아니라 너의 삶이 회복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나발과 아비가일과 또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육 장에서 나발처럼 받은 은혜를 무시하고 오만과 자만으로 미련한 행동을 한 사람은 죽었다는 것을 우리가 또 다시 보게 되고, 아비가일은 똑같은 상황에서 철저하게 자기를 내려놓고 상대를 올려드리고 찬양을 할 때에 오히려 선택함을 받은 사람이 되고, 하나님이 선택하여 훈련하고자 하는 다윗에게는 그 수많은 환경을 허락하심은 오늘 나를 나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훈련인데, 하나님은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세우려고 하잖아요. 이것의 기본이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그 사랑의 기본 훈련 중에 첫 번째가 용서의 훈련이다. 근데 이 용서가 용서가 될 만한 사람이 아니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할 때 그도 살리고 나도 회복되는 은혜가 있음을 보면서 오늘 나를 훈련시키는 하나님의 방법에 깨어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